네, 이 저녁에 아직 끝나지 않는 전쟁이라는 제목으로 사무엘상 5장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보고 싶었던 영화가 있었는데 한산이라는 용의 출현이라는 이순신 장군의 일대기를 기른 영화를 잠깐 보았습니다. 중간 정도 봤는데 전쟁의 이야기를 다 아시다시피 이 이야기는 우리가 모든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잘 알고 있죠. 분명히 우리 아군의 숫자는 열세고 완전히 거의 우리는 졌다라고 할 정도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왜군들은 당연히 명나라로 진출해서 우리는 그것을 차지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들은 계속해서 우리와 싸움을 하죠. 누구나 다 우리는 수적으로 열세하고 안 된다라고 할 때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순신 장군과 그의 군사들이 그것을 역전시켜서 그 드라마가, 영화가 완전히 정말 영화처럼 끝나는 실제 역사 기록을 다룬 영화죠. 그런데 이제 중간으로 흘러가면서 계속해서 극을 다 다르게 하는 것은 숫자적인 열세, 뭔가 왜군에 비해서 너무나 초라한 아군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어떻게 역전시켜 갈까라는 궁금증을 가지고 그 영화를 계속 지켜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영화들이 비슷하게 그런 묘미, 그 장치를 딱 해놓고 어떻게 하면 더 역전을 잘 시키는지 그거를 보게끔 하려고 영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도 사실 마찬가지죠. 물론 영화의 내용과 똑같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을 치렀습니다. 앞에 1차, 2차 전쟁을 했을 때 블레셋이 완전한 승리로 끝났죠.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은 완전히 패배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분명히 무엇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우리가? 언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을 역전시킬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사실 이야기를 읽어내려가고 있죠. 분명히 1차전, 2차전은 명분적인 게임이었습니다. 거기에서는 이스라엘이 완전히 진 걸로 나오지만 그러나 그것이 끝난 게 아니죠. 여전히 전쟁은 계속되고 있고 이제부터 본격적인 전쟁이 시작되고 있다는 거죠. 그것을 오늘 좀 살펴보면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것을 역전해 가고 있는지를 보면서 이 역사가 사람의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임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계획했던 것들, 우리가 뭔가 하나님 앞에 신앙적 열정을 가지고 했던 것들이 계획이 틀어지고 우리가 원했던 것들이 일어나지 않을 때 우리는 좌절되고 낭망하기 일쑤입니다. 그렇지만 그때부터가 진짜 하나님의 섭리는 시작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들을 지켜보면서 우리가 결국은 감사와 찬양, 오늘 찬양한 것처럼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라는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의 고백인 것입니다.
고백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 가신지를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전쟁에 승리했죠. 그것도 두 번이나 다 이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아 가지고 그리고 자기들의 신전에 다곤 신상 옆에다가 바로 놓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일으키시죠. 다곤 신을 그날 그 우상을 치셨습니다. 한번 가볍게 딱 쳤더니 그 신상이 땅바닥에 떨어져서 여호와의 법궤 앞에 엎드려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사람들이 아침 일찍 들어갔더니 이게 무슨 일이지 하고 다시 그것을 제자리에 놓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볼 때 블레셋 사람들이 섬겼던 이 다곤 신상은 그 의미가 생산과 풍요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생김새를 보면, 이 신상의 생김새를 보면 반 위는 사람이고 반 밑은 물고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이 주로 곡식을 재배했기 때문에 이 다곤 신상이 가지고 있는 신성은 그들에게 풍요와 이 곡식을 잘 재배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이런 것들을 해준다고 믿고 그것들을 섬겼죠. 그런데 그 다곤 신상이 지금 여호와 궤 앞에 엎드려져 그것도 얼굴을 박고 있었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죠. 그게 한 번만이 아니라 다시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그것을 다시 세워놨더니 그 이튿날 아침 일찍 와서 봤더니 이번에도 이 신상이 엎드려져 있는 거예요. 단순히 얼굴을 땅에 박는 것뿐만이 아니라 머리와 목이 완전히 잘라져서 몸뚱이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문지방에 잘려진 조각들이 널브러져 있었고, 그래서 그때부터 사람들이 그곳에 들어올 때마다 그것을 피해서 들어갔다라는 이런 전설이 생기기도 하게 된 거죠. 우리 사사기 16장 23절 한번 말씀을 보도록 할까요? 사사기 16장 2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우리의 신이 우리의 원수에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고. 이 말씀은 블레셋과 삼손의 이야기죠. 마지막에 삼손이 결국은 그들을 많이 죽이긴 했지만 삼손이 블레셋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그 뒤로 나서 이 블레셋 사람들이 했던 행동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대 근동의 전쟁은 사실 인간의 싸움이기도 하지만 조금 더 엄밀히 따지면 신들의 전쟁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우리와 저 사람들이 싸워서 이겼다면 우리의 신이 저들의 신을 이겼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의 신을 상징했던 것을 마치 승리의 전리품처럼 갖고 와서 자기 신당에 놓고 그것을 그렇게 그러면서 축제하고 즐거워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랬는데 그렇게 해서 가져왔던 그 패배했던 신의 그 법궤가 지금 우리의 신을 지금 능욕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일들을 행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그 조각상에 불과했던 그것들을 하나님께서 치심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뿐만 아니라 블레셋에게, 모든 세상에게 이 신상은 아무것도 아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한 분이시다, 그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드러내 보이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 블레셋 사람들도 그것을 보고 아, 하나님이 오직 한 분이시구나라는 걸 분명히 알 수 있었다는 거죠. 6절 말씀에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더 큰 역사를 이루시는데 이제는 본격적으로 여호와의 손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들에게 엄중히 더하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독한 종기를 내리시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스돗인 사람들이 이 종기에 막 걸리기 시작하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이 말씀을 해석하면서 아, 그 당시에 쥐가 많아서 이런 쥐가 전염병을 일으켰지라고 이렇게 조금 이 역사를 작게 해석하려고 하는 사람도 있었죠. 그런데 분명한 것은 우리가 코로나를 2, 3년 겪다 보니까 이 전염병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우리가 알죠. 단순히 작은 쥐, 그게 문제가 아니라는 걸 우리는 누구나 잘 압니다. 이제는 어느 사람이라든 이 전염병이 사람의 실수의 그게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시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전염병을 내리셔서 그 일들을 행하고 있으니까 그 지역 사람들이 어떻게 얘기하냐면 우리가 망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것은 어떤 결과로 나오는 것입니까? 물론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원했던 전쟁에서 이겼을 때 반응인 거죠. 전쟁에서 만약 이겼다면 그 땅이 황폐해지는 모습을 보면서 역시 우리의 하나님이 최고고 우리가 이겼다라고 생각했겠죠. 근데 그것들이 자기들의 눈에 보이기에는 보이지 않았고 이미 우리는 졌다라고 생각했던 그 상황 속에서 그 지역에 보니까 블레셋 지역이 완전히 쑥대밭이 돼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것을 통해서 무엇을 얘기해주고 있습니까? 인간의 역사는 인간의 역사가 아니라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하시고 계신다는 걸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너희들이 그토록 믿었던 여호와의 법궤가 신의적 능력을 발휘해서 그 백성들을 이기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손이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걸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인 것이죠. 그러니 그것을 어떻게 더 극적으로 보여줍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도 안 나와요. 등장인물의 주인공이 아무도 안 나오는데 적군의 한복판에서, 그것도 적군만 득을 하는 그곳에서 하나님이 직접 보이지 않는데 역사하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해나가고 계신다. 너희들에게 역전을 제공해 준다. 너희들에게 역전을 해주고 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지요. 이렇게 승리를 줄 수 있는 것은 누구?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스돗 사람들은 그들에게 재앙이 내렸다라는 것을 금방 알아요. 이게 하나님의 법궤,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걸 그들은 금방 압니다. 그래서 그들이 또 대책을 마련하죠. 블레셋 방백들, 그러니까 지도자들을 불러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했더니 가드 지역으로 옮기자라고 해서 가드 지역으로 옮기죠. 근데 여기서 블레셋 지역의 대표적인 지역들이 세 군데나 등장하는데 이것을 봤을 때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 중심 지역들을 하나하나씩 다 치고 계신다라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가드로 옮겼던 이번에는 더욱더 큰 하나님의 손에 임합니다. 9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 엄중히 내리셨다 보다 더 심히 큰 환난을 내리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어린아이나 큰 자나 다 이 병에 걸렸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라는 말은 모든 사람이 다 걸렸다라는 의미죠. 얼마나 크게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셨으면 이 가드 지역에 있는 사람이 다 걸린 거예요. 이 정도면 이미 이 지역은 끝난 겁니다. 전쟁에서의 패배한 것보다 더 큰 패배를 맞고 있는 거죠. 그러니 이것을 보면서 단순히 쥐가 퍼뜨린 거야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 기적들을 부인하려고 들겠지만 이것은 엄중히 하나님께서 큰 환난을 선포하고 계신 하나님의 손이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정도면 거의 이 나라가 존폐 위기까지 가게 되는 것이죠. 블레셋 나라는 온통 큰일 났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법궤 때문에 지금 이 민족이 지금 사단이 날 지경에 된 것이죠. 이러다가 전쟁에서 패한 것보다 더 큰 민족의 위기가 오겠다라는 걸 그들이 알았죠. 이것이 얼마나 큰 이슈였고 얼마나 큰 위기였으면 10절과 11절의 말씀에 에그론 사람들의 반응이 나오는데 그들이 그 반응이 더욱 실감나요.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엄청난 공포를 처음에 맞이했을 때 생각하면 그거보다 더한 공포일 것이죠. 에그론 사람들은 그런 지금 실정인데 겁을 먹고 있는 정도가 아니라 나와서 울부짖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궤를 우리한테 옮기다니, 우리 이제 망했구나, 우린 죽었구나. 그러면서 울부짖는 소리가 얼마나 컸으면 그 성읍에 부르짖는 소리가 하늘에 닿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다. 말씀하고 계시죠. 사무쳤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사무치다. 하늘에까지 그 소리가 들릴 정도로 얼마나 큰 역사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의 여호와의 법궤를 두려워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을 정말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이 블레셋과 싸웠을 때 이러한 반응을 예상했을 것입니다. 그 법궤가 있으면 이렇게 승리할 거야. 그들이 우리를 두려워하고 두려워하겠지, 우리를 정말 무서워하겠지, 우리를 다시 우리에게 다시 전쟁을 걸지 않겠지, 이런 것들을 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들의 눈앞에 보여지지 않고 오히려 적군 한 지역 복판에서 이런 역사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에서 졌다, 단순히 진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떠났다, 그래서 이가봇이라는 이름을 짓죠. 그렇게 단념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역사를 일으키는 것이 사람의 역사가 아니라는 걸 정확하게 더 명백하게 얘기해주고 있는 거죠. 단순히 하나님 법궤 자체가 능력을 발휘해서 이런 걸 말했다고 일으켰다라고 얘기할 수도 없는 것이죠. 법궤가 갑자기 번쩍거리고 전자기장 이용해서 사람들이 다 죽고 그것을 통해서 뭐 쥐떼가 몰려들고 이렇게 해서 그 법궤 자체의 능력으로 그것들을 해놨다는 것을 아니라는 걸 이 글을 읽는 사람이면 누구나 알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 법궤가 일으킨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손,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능력을 나타내 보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손 계속해서 이러한 단어들을 반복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더 재밌는 것은 블레셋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이 블레셋 사람들도 자기들이 섬기는 신이 이렇게 능력을 받고 이런 취급을 받고 그리고 전염병이 창궐하면서 우리가 죽게 됐습니다라고 그렇게 울부짖지만 정작 그들은 다곤신을 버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런 상황이 됐다면 하나님을 더 섬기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돌아가야 할 그게 정당한 반응인데 오히려 그들은 울부짖지 그들의 신을 버리지 않는 것이죠. 그런 것을 보았을 때 우상이라는 것이 이와 같은 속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신 자체를 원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욕망과 욕심의 결과의 투영물이 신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이 요구하는 것은 신이 필요한 게 아니라 우리에게 풍요를 주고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이룰 수 있는 것, 그것이 우상이다라고 정확하게 말해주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그런 모든 것들을 다 폐하시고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블레셋이라는 지역 한복판에서 이와 같은 역사를 일으키고 모든 이 소식을 듣는 주변 국가들도 하나님께서 하시고 계시는구나라는 걸 알고 그분이 참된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하신 것, 그것이 오늘 역전의 하나님, 이 전쟁이 끝나지 않은 전쟁을 일으키신 하나님의 이유인 것이죠. 하나님은 분명 자신이 직접 블레셋 땅으로 가셔서 그 땅 가운데 있는 그들의 신들을 벌하고 계십니다. 그들의 신들을 직접 자신의 손으로 벌하고 계신다는 거죠.
전쟁에 졌다고 생각했지만 진짜 전쟁은 지금부터 하나님께서 이뤄가고 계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싸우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하는 방식으로 일으켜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지 않습니까? 라고 했지만 그 계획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그 방식대로 해나가고 있다는 거죠. 재밌는 것은 주인공이 등장하지 않아. 이스라엘 백성도 한 명도 등장하지 않지만 하나님이 이와 같은 일들을 해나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 누군가가 이것들을 본다면, 이 글을 읽다면, 아, 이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시구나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결과를 하나님께서 직접 일으키고 계시고 계신다는 거죠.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자신들이 지금 절망 가운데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죠. 이가봇이라고 이름을 짓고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서 우리는 다 끝났어, 이제 우리에게 남은 희망이 없어라고 그들은 그렇게 생각할지 몰라요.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래서 오히려 블레셋을 더 두려워하고 우리는 그 밑에서 살겠구나, 두려움에 휩싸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절대 놓지 않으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궤가 상징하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 임재, 하나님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는 말씀 아닙니까? 눈으로 보이지 않아요. 눈으로 보여서 하나님이 이렇게 존재해서 보였으면 확실히 더 믿겠는데, 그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블레셋에게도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알려주시고 그들을 여전히 보호하시고 그들과 함께하시고 그리고 그들의 전쟁을 하나님께서 싸워가고 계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이 말씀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이 전쟁의 승패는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니구나. 우리의 힘과 능력, 심지어는 그 법궤라는 자체의 힘을 이용했던 우리의 교만, 역시 이것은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전쟁이구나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 아직 끝나지 않은 전쟁을 누가 싸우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직접 싸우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 이 전쟁은 결과는 어떻습니까? 당연히 승리로 끝날 수밖에 없는 결과인 거죠. 사무엘서 말씀을 읽다 보면은 참 재미있습니다. 저는 20대 초반에 사무엘서 말씀을 읽으면서 성경 공부가 이렇게 재밌는 것인 거라는 걸 알게 되었고, 그 뒤로 더 신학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10년이 지난 뒤에 사무엘서를 다시 읽다 보니까 여전히 재미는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은 이렇게 탁월한데 내 상황은 왜 안 변하지?
내 여건은 왜 이렇게 어렵지? 나는 더 힘들어지는데 내게 믿음이 없는 건가? 이런 생각이 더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뒤로 몇 년 뒤에 또 사무엘서를 읽었을 때는 여전히 재밌죠. 근데 이 말씀은 말씀이고 내 삶은 내 삶인 것 같아. 전혀 내 삶과는 동떨어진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고 계신 것 같아. 나에게는 세상의 문제가 더 커 보이고 여전히 나의 신앙은 이 모양이고 나를 둘러싼 환경과 여건들은 여전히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압박하는 상황들이 더 많아지는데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전능하신데 이거와 나는 전혀 맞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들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제가 신대원을 가고 싶었던 마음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시험도 준비하고 영어도 준비하고 그런데 자꾸 어려운 환경이 일어나게 됩니다. 집안에 안 좋은 사정이 일어나고 갑자기 어머니께서 뇌종양에 쓰러지시고 그러니까 돈을 벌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서 또 돈을 벌고 또 시기를 놓치고 이런 시간이 계속 가니까 나는 분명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와 같은 일을 하고자 하는데 왜 하나님은 나의 환경을 열어주시지 않고 더 어려운 거를 하시지? 그때 이 말씀을 읽는데 이 말씀은 나에게 너무 멀어. 내게 왜 이렇게 멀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그때 느끼던 하나님에 대한 의심들, 하나님에 대한 생각들, 그래도 신학생이기 때문에 차마 의심이란 단어는 꺼내지 못하고 하나님 왜 그러십니까? 라고 울부짖던 그 기도가 의심을 얘기했던 그때 그런 시절이었죠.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했지만 그 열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상황과 여건이 풀리지 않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이상하게 여기는 저의 잘못된 신앙생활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때를 돌이켜보면 무슨 생각이 나오는지 아십니까? 그냥 웃음밖에 안 나와요. 아, 그때 그랬지. 그래. 조금만 기다리면 되는데 한 3년만 기다리면 아무 문제 없이 순적하게 지내서 하나님 나 공부 더 하기 싫어 할 때까지 하나님이 시켜주실 텐데 왜 그때는 그렇게 주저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했을까? 후회라는 단어밖에 떠오르지 않는 것이죠. 무슨 얘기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에게도 여전히 이러한 같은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오늘 전쟁의 이야기에서 했던 것처럼 똑같이 분명히 우리에게는 끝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두 번이나 졌고 우리는 이제 완전히 졌어. 우리 인생 끝났어 라고 생각하는 그 시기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전쟁을 마무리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뜻을 가지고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때까지 우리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하고자 하시는 일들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그분은 그 뜻을 굽히지 않으신다는 거죠.
우리의 눈에 보일 때는 이것이 끝이야, 절망이야, 낙심이야 라고 낙인 찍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곳에서도 여전히 역사하시고 전쟁하시고 싸우고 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우리 눈으로 좀 그걸 봤으면 좋겠지만 그것이 보이진 않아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보여주고 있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열심을 다해 하고자 할 때 정작 내 손에 잡히지 않았고 실패하고 낭망할지라도 거기서 끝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오히려 쓰러지면 다시 일어나고 낭망하면 다시 무릎 펴고 일어나고 그리고 엎어졌다면 옷을 털고 일어나서 감사합니다, 이것도 감사합니다 하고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미 다 준비해 주신 것들을 우리에게 하나하나씩 보여주신다는 거죠. 사무엘상 7장 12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7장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어떤 결과가 나옵니까? 뒷장에 나가면 더 재밌어요. 6장에 가면 이 여호와의 법궤가 돌아온 장면을 더 재밌어요. 그런 것들을 하면서 하나님 블레셋을 완전히 쑥대밭을 만드는데 7장에 넘어가면 누가 바로 등장합니까? 사무엘이 바로 등장해요. 그가 등장함으로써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등불이 꺼지지 않음을 그를 통해 보여주시고 여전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돌보신다는 것을 사무엘을 통해서 말씀해주고 계시죠. 그리고 나서 사울 왕이 등장하고 사울 왕이 조금 어려웠지만 그보다 더 완벽한 다윗 왕을 세워주시면서 블레셋과의 전투는 백전백승이었습니다. 그 뒤로는 절대 블레셋에게 지지 않는 다윗 왕을 세워주신 것이죠. 그런 결과들을 우리가 눈으로 확인했을 때 결국은 그거죠. 아, 하나님이 하셨구나. 이건 다 하나님의 역사구나라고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 그런데 생각해 보면 우리 당장의 눈에 보이는 것은 패배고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좌절밖에 없다라고 우리가 생각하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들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러니 지금 당장에 우리에게 1차, 2차 패배를 안았다면 하나님 앞에 열심히 회개하고 이 삶이 왜 잘못된 것인지 더 회개하고 그리고 툭툭 털고 일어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실 걸 믿습니다 하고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법궤는 단순히 상징적 의미로 쓰인 겁니다. 그 무슨 말이냐? 그것이 자체의 힘과 능력이 있어서 블레셋을 물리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에 일어난 거죠. 그래서 블레셋에 있는 신당들을 제거하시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상을 제거해 주시는 모습들을 보면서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고 이거는 다 우리의 욕망의 이 죄된 것의 표출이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우리는 끝이다고 하는 그들에게 아니야, 아직 남아있어, 아직 전쟁 끝나지 않았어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부러진 다리를 펴시고 힘든 이 어깨를 다시 피시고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다시 일어나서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그러다 엎어지면 또 일어나면 돼요. 그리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가다 보면 어느 순간에 그 과거를 돌아봤을 때, 아, 역시 하나님의 은혜군요, 에벤에셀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런 고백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모든 성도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